서울에서 태어났고 음, 사는 거는 주로 이제 일곱 살 때부터 전주에 살다가 오 년 전에 귀촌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완주군 소양에서 문화창작공간 달빛품을 운영하고 있는 양희원이라고 합니다. 너무 문화활동이 하고 싶은데 우리 지역에는 문화공간이 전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곳이 이제 유휴공간이 되면서 아, 이 공간을 작지만 우리 지역을 위해서 문화활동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썼으면 좋겠다. 저도 함께 그래서 문화활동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에서 달빛품은 이렇게 달빛 아래 품에서 밤 막 늦은 밤까지 같이 문화활동을 해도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게 정말 달빛 품 안처럼 편안하게 이제 이곳에서 문화활동을 하시라는 이유에서 이제 그렇게 짓게 되었습니다. 제가 처음에 왔는데 정말 이렇게 딱 고립, 애기 낳는데 아무도 없는 거예요. 이렇게 뚝뚝 집이 다 떨어져 있잖아요. 이 동네 특히나 막 붙어 있는 집이 아니라서 아무도 없었어요. 근데 이제 뭐 재능 모두 다 클래스나 이렇게 클래스를 하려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제가 외로우니까 이제 옆에 쌍둥이 엄마가 있었어요. 저쪽에. 근데 그 엄마한테 이제 내복을 들고 찾아가게 되면서 공동체 같은, 네, 개념의 어떤 공동체를 형성을 하게 됐는데, 그렇게 해서 되게 친해지게 되니까 제가 못하는 부분, 제가 없는 재능을 이제 그분들하고 공유를 하게 되잖아요. 그분들이 또 와서 수업도 하게 되고. 아무래도 공간이 없으면 이렇게 누구네 집에 같이 가서 활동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만나기가 부담스러울 때가 있어요. 이렇게 좀 막 민폐를 끼치게 될까 봐. 근데 이제 이 공간이 있다 보니까 만나는데도 되게 부담이 없고, 그리고 이제 오셔서도 이렇게 여기가 아무래도 이렇게 길 쪽에 있다 보니까 오며 가며 자주 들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자주 만나게 되고, 그래서 이렇게 공동체 활동을 하기도 더 좋고 이렇게 편하고 그랬습니다. 어, 저도 처음에 이제 우리 마을에 귀촌을 해서 문화 공간이 없어서 참 많이 힘들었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문화활동을 하면서 마음도 살아나고 삶도 되게 활기차졌어요. 그래서 이 공간이 앞으로 저처럼 이렇게 시골에서 고립돼서 힘들다거나 뭐 이렇게 어려우신 분들이 정말 활발하게 이용하셔서 이렇게 문화로 치유받을 수 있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